안녕하십니까, 수성계티비 수성계입니다. 오늘은 어, 로블록스의 자연재해 서바이벌을 한번 해볼 건데요. 어, 첫 번째 시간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 자연재해 서바이벌을 제가 오늘 어렸을 적에 많이 했는데요, 여러분. 어, 일단 이거는 무지개 타고입니다. 이러다 지진이 날 수도 있으니까. 으. 재해경보 유성우입니다. 떨어지는 유성우에 의하여 안전한 장소로 대피하세요. 뭐야, 유성우네요, 여러분. 음. <clears throat> 자, 한번 해봅시다. 어떻게 하는 건지 잘 알겠죠? 여러분. 자, 가봅시다. 저 유성우 맞으면 큰일 나요. 제가 맞으면 아마도 아마도요. 음. 안 돼. 유성우가 떨어집니다. 와, 무지개 타고. 와. 음. 유성우가 계속 떨어지네요. 유성우가 저한테로 다가오면은 엄청 떨어집니다. 오. 에? 어? 여러분, 지금, 지금 이게 완전 이게 대피해야 돼요. 유성우, 지금 유성우라서 안전한 장소로 대피해야 돼요. 이게 안전한 장소가 대피할 곳이 없는데 어떻게 하죠? 자, 한번, 어! 제가 첫 번째로 살아남았네요. 예, 내가 첫 번째로 살아남았, 오늘 첫 번째로 살아남았다. 첫 번째로 제가 살아남았네요. 다음 맵은 한번 가봅시다. 다음 맵은 뭔가요? 그건 비밀입니다. 다음 맵! 로켓 발사! 가봅시다. 로켓 발사. 가봅시다. 어, 애들이 로켓 타기 전에 제가 빨리 가야 돼요. 오, 잠깐만. 예! 죽었습니다. 제가 이 로켓을 타려고 했는데 다른 사람이 막 여기 다리를 넘어뜨려가지고 제가 죽었습니다.
로켓은, 어, 재해경보 토네이도예요. 휩쓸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오. 자, 한번 가봅시다. 오, 여기는, 어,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오. 여기는 아마 대기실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요. 아마 소리 강도 좀 줄이겠습니다. 이 정도만 줄일게요. 소리는 아마 이 정도만 할게요. 아마 제 소리가 들리게. 오, 여러분. 일단 문을 닫고, 여러분, 이제 지금 시각이 열 시 이십칠 분입니다. 오후. 전 아마 열 시, 열 시부터 시작하려고 했는데 까먹었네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어, 한번 가봅시다. 이거 다 끝난 후에, 오, 생존자. 오, 많이 살아남았네요. 열 명 살아남았습니다. 열 명. 우. 여기 밑으로 바닥에 떨어지면 죽습니다. 오, 완전 이 게임입니다. 다음에 무지개 타고 가봅시다. 아까 여기 왔던 데인데. 아마 이 지진은 뭔가요? 아마도 이름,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오, 여러분. 자, 여기 관람차를 한번 타볼까? 오, 안 돼! 놓쳤어. 놓쳤고요. 어, 놓쳤어. 탔습니다! 아, 일단 지진이 날 수도 있으니 일단 지진일지도 모르니 일단 타지, 타지 않을게요. 아마. 오. 제이경보 지진입니다. 야외로 대피하시고 높은 건물을 멀리하세요. 여러분, 지진입니다. 이러다 나 튕겨나가는 거 아닌가? 으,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여러분, 지금, 지금은 아마 그 지진이라서, 어, 지금, 지금이 너무, 아! 죽었습니다. 내가 왜 살아남지를 못하는 거지? 이러면 안 되겠네. 안 되겠군요. 이런. 크크. 여러분, 그, 제가 사실 자연재해 서바이벌을 처음 하는데요. 어, 로블록스. 지금 로블록스 친구들이 많습니다. 오, 여기는 아마 대기실인 것 같습니다. 몇 명 살아남는 거지? 생존자 다섯 명! 오, 그 정도는 많이 살아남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요. 다음 맵은 뭔가요? 무엇인가 다음 맵은? 다음 맵! 겸손한 본부! 음, 가봅시다. 눈보라인가요? <laughs> 아니면 모래폭풍인가요? 아니네요. 토네이도인가요? 아니면 돌발 홍수인가요? 아니면 뇌우인가요? 어, 뇌우인 것 같습니다. 어, 뇌우인지 돌발 홍수인지 아니면 그 토네이도인지 그거는 제가 정확히 잘 몰라요. 자세한 건 나중에 설명할 겁니다. 재해경보가 나올 때 설명해 줄 수 있습니다. 자, 한번 가봅시다. 재해경보 토네이도? 또 토네이도야. 재해경보 토네이도에 휩쓸리지 않도록 주의해서. 오, 휩쓸리는데, 으아! 휩쓸리지 않도록 조심, 조심, 조심. 조심히 가겠습니다. 으, 완전히 이게 토네이도입니다. 오, 이거 완전 토네이도 아닌가요? 으, 안 돼, 안 돼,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어, 어, 내 안경 어디 있어? 내 안경! 내 선글라스! 내 머리가! <laughs> 완전 이게 대박입니다. 대머리하고 선글라스가 없어졌습니다. 아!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부서지지 않게 조심. 아! 죽었고요. 죽었습니다. 아, 대체 왜 살아남지도 못하는 거지? 이런 시절. 이런 젠장. 이런 젠장! 이런 젠장! 완전 이게 말도 안 됩니다. 이런 젠장! 오, 이게 일곱 명 살아남았네요. 오, 그 정도는 많이 살아남는 것 같습니다. 아니, 왜 이 친구가 머리에 올라오는 거야? 가만있어, 가, 가만히 있어라, 가만히 있어라. 가만히 있어라. 다음에 로켓 발사 이동! 이동합시다. 자, 한번 가봅시다. 로켓 발사. 으. 자, 가봅시다. 오, 로켓 타면 안 돼, 얘들아. 날 살려주렴. 빨리. 으! 아니, 왜 또 이 로켓 발사를 못 지내는 거지? 말도 안 되네요. 완전 이게 말도 안 됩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 이따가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할게요, 여러분. 안녕.